안녕하십니까, 침목입니다. 오늘은 무엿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무는 오행성정의 기운을 골고루 받아 자란다 합니다. 그 중에 금기가 앞서고 그래서 매운맛이 난다고 합니다. 인삼의 사촌뻘이라 합니다. 무엿은 기관지 폐의 약으로 사용하는데 무를 주원료로 하고 공사인, 산조인, 행인, 백개자의 약재와 마늘, 생강을 사용합니다. 약재는 볶아 써야 하는데 산조인처럼 초혹해야 하는 것도 있으니 경험이 없으신 분은 볶아서 파는 것이 있으니 이를 사용하면 됩니다. 무 백 근 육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공사인, 산조인, 행인, 백개자는 세 근 반씩, 마늘과 생강은 다섯 근씩 사용합니다. 만드는 과정이 크게 복잡하거나 어렵지는 않으나 몇 과정에서 온도 관리와 눕지 않게 계속 저어주는 수고로움이 있습니다. 무는 서리 맞은 무를 사용하며 토종무를 쓰는 것이 원칙이나 이를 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잘 찾아보면 토종 씨앗을 나눠주는 곳들이 있습니다. 토종 씨앗을 구해 유황을 좀 묻히고 무농사를 짓거나 텃밭이 있으면 조금씩 재배하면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일반 무를 구해야 합니다. 너무 길게 크게 자라는 무보다는 좀 작고 둥글며 단단한 무를 골라 사용하면 됩니다. 토종 배추의 뿌리를 섞어 만들면 해소 천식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쌀은 일반 쌀을 쓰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쌀이 귀해 조수수 같은 작물을 사용했지만 지금은 쌀이 흔하니 일반 쌀이 가장 무난합니다. 찹쌀도 괜찮습니다. 엿질금은 보리에 싹을 틔운 것을 말하는데 직접 만들기는 좀 어렵습니다. 시중에 여러 종류가 있으니 국산으로 잘 골라 사용하면 됩니다. 말려서 살짝 빻아서 파는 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엿질금량은 쌀 양의 반 정도 쓰시면 됩니다. 마늘은 되도록 육종 마늘을 사용하시고 생강도 토종 생강을 사용해야 하나 요즘엔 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설탕을 사용하는 곳도 있습니다. 단맛을 좋아하시면 넣을 수도 있지만 몸에도 안 좋은 것을 굳이 넣을 필요가 있을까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오래 보관하기 위해 방부제처럼 사용한 것인데 요즘은 냉장고가 좋으니 그런 이유라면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모든 재료가 토종이고 가장 좋은 품질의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맞으나 현실상 이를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당연히 최상의 효과를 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정성을 다하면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 토종의 귀중함을 모르고 이를 잃어버린 우리의 책임이 큽니다. 먼저 무를 깨끗이 씻어 준비해 썰어줍니다. 마늘도 깨끗이 씻어 준비하고 생강도 깨끗이 씻어 썰어 준비합니다. 가마솥에 무와 마늘을 넣고 끓여줍니다. 약 이십사 시간 정도 끓이는데 처음에는 강불로 한 시간 정도 끓이다가 약불로 줄여 끓입니다. 하루 정도 끓이다가 엿을 만들기 위해 밥을 지어야 하는데 적당히 끓는 것을 보고 쌀 양에 맞춰 밥물을 맞춥니다. 쌀은 충분히 씻어 대여섯 시간 전에 불려 준비합니다. 밥물이 맞으면 쌀을 넣어 밥을 합니다. 한 삼사십 분 정도 지나면 뜸을 들여야 하는데 이때 약재를 밥 위에 얹어 뜸 들이는 시간 동안 쪄냅니다. 약재는 부서질 만큼만 엿을 빻아 준비합니다. 밥뜸이 다 들면 불을 끄고 두세 시간 남은 김으로 약재를 더 쪄냅니다. 적당히 식으면 엿질금을 붓는데 날씨와 온도에 따라 엿질금 삭히는 시간이 다르므로 주의합니다. 무엿은 주로 겨울철에 하니까 대여섯 시간 정도 삭힙니다. 자주 확인하며 쉬는 것을 방지합니다. 밥의 온도는 약 육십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옛 어른들은 손끝을 밥에 찔러 넣어 뜨거움을 참을 만한 정도로 확인했다 합니다. 삭힌 엿질금을 붓고 잘 저어줍니다. 두어 시간에 한 번씩 저어줍니다. 처음에는 뻑뻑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삭아서 물이 됩니다. 이제 이것을 짜내야 하는데 밥알을 삭히는 시간도 중요하여 잘못해서 길어지면 상해버립니다. 고생이 헛되게 됩니다. 밥알을 잡아 슬쩍 문질러 보고 뭉그러지면서 물이 되면 잘 삭혀진 것입니다. 기계를 이용해서 짜기도 하지만 기계가 없으면 큰 통에다 바구니 같은 것을 걸치고 자루에 담아서 짭니다. 아주 꼭꼭 짭니다.
보통 짜는 작업까지 마치면 대략 늦은 밤이 되는데 한겨울엔 놔두었다가 아침에 작업해도 되지만 날이 그리 춥지 않으면 새벽에 계속 작업해야 합니다. 이것도 그대로 놓아두면 쉬어버립니다. 짜낸 물을 가마솥에 넣고 불을 당기는데 처음에는 계속 저어주어야 합니다. 앙금이 가라앉아 타버리니 끓을 때까지는 계속 저어주어야 합니다. 끓기 시작하면 가끔씩 저어주면서 엿을 만들 시기를 조율합니다. 물이 걸쭉해져 엿이 되기 시작하면 쉼없이 계속 저어주어야 하는데 이때는 불을 줄여 약불로 하고 저어줍니다. 아차하면 눕게 되므로 세심하게 잘 저어주어야 합니다. 엿의 농도는 각자의 취향에 따라 만들면 됩니다. 너무 되면 딱딱해 먹기가 힘들고 조청처럼 묽게 만들던가 숟가락으로 쉽게 떠질 정도로 농도를 조절합니다. 저어보면서 엿을 들어보면 똑똑 떨어지다 고드름처럼 늘어지면 적당합니다. 불을 끄고 약 오 분 정도 더 저어주어 눌어붙는 것을 방지합니다. 완성되면 필요한 용기에 적당히 나누어 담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토종배추의 뿌리를 무와 반반 섞어 사용하는 것이 효과가 훨씬 좋았으며 특히 해소천식이 있는 분들은 상당히 효과가 있다 말하셨습니다. 약재의 효과로 잠을 좀 편안히 주무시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엿의 양은 제대로 잘 삭혔을 경우 쌀의 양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진하게 드시고 싶으면 쌀을 적게 넣으시면 됩니다. 보통 파는 무엿은 무 백 근 기준으로 쌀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쓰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양의 무엿을 직접 하기에는 여러 조건이 필요하지만 아파트 같은 일반 가정에서도 못할 것은 없습니다. 재료의 양을 줄여 조금씩 하면 됩니다. 무의 양을 줄이고 기타 재료도 비율에 맞게 줄여 조절하면 됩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하려는 정성과 수고스러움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들어 먹을 경우에는 쌀의 무게를 무 무게 기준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시면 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사 드시는 것에 비해 효과도 충분히 좋을 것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잃어버린 토종이 많이 있습니다. 국가에서도 복원을 시도하고 있고 이미 복원된 것을 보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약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사람 중에도 토종 복원을 시도하고 보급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두에게 토종의 중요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토종을 보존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